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댓글쇼에 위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글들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위장이라고 하는 단어를 쓴 질문이 있는 것에서 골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역류성 식도염으로 약을 십칠 년 먹으면서 고생고생하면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살다가 어느 날 비타민이 좋다 해서 반알씩 밥 먹고 바로 먹어도 위장이 아파서 중간중간 끊으면서 먹었더니 어느 날 갑자기 한 알씩 하루에 식후에 바로 먹고 있습니다. 현재 약을 완전히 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식도염 환자분들은 꼭 실천하셔요. 저는 엄청 고생했습니다. 이분 위장병으로 고생을 했다. 위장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비타민씨와 소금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소화가 훨씬 더 잘 된다. 이유는 소금과 비타민씨가 만나서 위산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산이 부족해서 위장병 또는 소화불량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니까요. 비타민씨는 뭐 누구나 먹고 있는 것이고 과일에 들어있는 것이고요. 소금도 누구나 먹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양을 어떻게 적절하게 조절하느냐의 차이에 의해서 이 위장병이 생기고 안 생기고 어, 판단하는 어떤 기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열심히 챙겨 드셔 보시면 먹는 것만큼 훨씬 더 이로워진다. 위장이 약해 소화가 계속 안 되는데 비타민씨와 B군을 먹는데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 예, 비타민씨의 그 산성 성분, 그 다음에 B군에 있는 산성분, 이분이 먹고 있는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소금, 이런 것들 때문에 위산이 조금씩 더 증가되어져서 낫고 있는 것이다. 저는 비타민씨 먹고 헬리코박터균이 없어졌습니다. 자, 이 헬리코박터에 대해서 왜 헬리코박터가 위장에 살고 있을까라는 겁니다. 대장에는 대장균이 있어야 되고요. 또 장에는 유산균이 살고 있어야 된다. 헬리코박터는 위장에 살고 있는 균이다. 본래부터 있는 균이다 라고 봅니다. 그런데 어떤 때에 위장에서 헬리코박터균이 검출이 되어지느냐, 진단이 되어지느냐라는 건데, 위장의 염증을 심하게 가지고 있다, 위산 분비가 잘 안 된다, 이런 상황에서 헬리코박터균이 안쪽에 숨어 있다가 바깥으로 나와서 긁어내니까 검출되어져 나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위장을 튼튼하게 하면 헬리코박터균은 잘 검출되지 않는다. 안에 그냥 살고 있는 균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헬리코박터균이 살고 있는지 살고 있지 않는지를 판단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위장에서 암모니아가 검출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걸로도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암모니아라고 하는 것은요, 산성 상황에서는 다 녹아 있습니다. 용액으로 녹아 있지만 알카리성 상태, 즉 위산이 없는 위장, 위산이 약한 위장 이런 데서는 암모니아라는 성분이 검출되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어쨌든 헬리코박터균을 죽이기 위해서 약들을 많이 먹고 그것 때문에 또 부작용을 겪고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 위장을 튼튼하게 하면 헬리코박터균도 잘 검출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핵심이 뭐냐면 위장에 위산이 잘 들어있어야 된다. 충분한 양으로 있어야 된다. 이 부분을 잘 관리를 하시면 헬리코박터의 출몰 줄어든다, 없어진다, 안 나온다, 괜찮다. 자, 또 볼게요. 중성 비타민씨는 괜찮은데 일반 비타민C 삼백 밀리그램 일일 일 그램 며칠 먹었는데 가스 계속 나오고 배가 빵빵해지고 복통이 심하고 약 먹고 한 시간 정도 아팠다. 구역이 심해졌고 위장장애가 심했다. 그래서 포기했다. 오히려 체력 소모가 왔어. 하루에 비타민C 일 그램을 며칠밖에 먹지 않았는데 가스가 찬다. 이런 얘기죠. 가스는 왜 차냐라는 건데요. 내 몸속에 비타민C가 부족한 상태로 되어져 있을 때, 내가 비타민C를 충분하게 먹어주지 못하고 있을 때, 또는 비타민C를 메가도스로 많이 먹어버렸을 때 일어나는 대표적인 현상 중에 한 가지가 몸에 가스가 찬다라는 거죠. 왜 발생했을까요? 우리 몸에서는요, 누구나 항상 많은 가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분은 비타민C 하루에 일 그램 며칠 먹었을 뿐인데 가스 발생량이 평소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가스가 생겼는데 내 몸에서 가스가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가스가 빠져나가지 못하는 몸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라는 거죠. 비타민씨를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몸이 가스를 잘 빼내지 못하는 몸이었다라는 겁니다. 아직도 의료계에서는 이 가스가 왜 생겼고 어떻게 해서 빠져나가는지 일반적인 지식으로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가스만 생기면 그냥 위장병으로, 몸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취급을 해버린다. 가스가 빵빵하니까 복통이 일어나는 겁니다. 가스가 나의 위장을 누르는 거죠. 그 다음에 구역질이 심했다. 이거는 위장에 염증이 있어서 그렇다. 비타민씨가 위장에 생겨있는 위염에다 자꾸 강한 자극을 주어서 그래서 구역이 생긴다. 위장염을 만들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위산 부족이고요. 위산 부족의 근본적인 이유는 소금, 염소 부족으로 인해서 일어났다. 그래서 전부 사실은 연결되어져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라고 라는 건데, 소금 섭취량을 조금씩 늘리고 비타민C 섭취량도 조금씩 늘리고 소화효소제도 먹고 그러면 금방 해결되는 거거든요. 또 중성 비타민씨는 괜찮았는데 일반 비타민C 먹고 저렇게 됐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중성 비타민씨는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즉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레시틴이 들어가 있는 리포조말 비타민C 소화에 도움이 안 된다. 그 다음에 중성 비타민C 소화에 도움이 안 된다. 왜? 중성 먹다가 산성 먹었더니 저런 현상이 나타나더라. 즉 산성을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또 이런 글을 적어주신 분이 있네요. 에, 박사님 유튜브를 우연히 본 지 이틀째입니다. 평소 이왕지 교수님 통해서 비타민씨를 반신반의하면서 챙겨 먹다가 또 해로운가 하고 중단했다가를 계속 해 나왔는데 이틀 전 박사님을 만나면서 그때부터 바로 사천 밀리리터를 시작해서 자기 전까지 네 번을 먹었습니다. 근데 평소에 어깨 통증, 자율신경 밸런스가 무너졌다고 오 개월가량 정신과 약도 먹고 위장도 안 좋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무조건 박사님 말씀 믿고 메가도스를 이틀 꼬박 실천했는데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몸이 너무 가볍고 어깨 통증도 없고 잠도 너무 잘 오고 조금 신기해요. 그래서 키토산도 바로 검색해서 알아보고 같이 병행해볼까 합니다. 더 이상의 의심하지 말고 메가도스 요법에 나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좀 많이 먹었는데 별 일이 없다. 별 일이 없는 분의 경우에 대부분 보면 위장이 튼튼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위벽에 염증 같은 것들이 없는 그런 분들이다. 이제 그렇게 했더니 어깨 통증, 예, 이런 것들이 없어졌다. 잠도 잘 오더라. 먹은 게 흡수도 좀 더 잘 된 그런 분인 거죠. 그러니까 기초적으로 위장의 문제는 없는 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도 있겠습니다만 처음 드시는 분들은 하루에 일 그램, 삼 일 먹다가 이 그램 늘리고 삼 그램 늘리고 이렇게 차근차근 늘려가는 게 낫고요. 천천히 조금씩 늘려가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늘릴 수가 있다. 뭐 위장병이 없는 분의 경우에는 뭐 좀 더 적극적으로 먹어도 괜찮아요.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